오늘은 제가 몸이 안 좋아서 침대에 누워, 침대에 누워있는데 개들이 다 병문안을 왔나봐요. 넌 왜, 야, 난 좁은데 여기 왜 이러고 있어, 밤빵아. 아이고, 죽겠다. 그래도 밤비가 여기에 있으니까 뭔가 만질 게 있어서 기분은 좋네요. 이렇게 침대에 딱 붙어서 밤비가 있고 저기 옆에 밤빵이가 있습니다. 제가 평상시에 이 침대에 잘 누워있지 않고 다른 침대에 누워있는데 제가 여기서 골골대니까 그래도 개들이 여기 와있긴 하네요. 어, 밤비야, 그래? 너 산책하고 싶어서 나온 거 아니지?
밤비가 옆에 누워서 배를 만져달라고까지 하네요. 여기까지 보시면 여러분들이 상상하는 주인이 아플 때의 강아지 반응이 아닐까 싶은데요. 지금부터 좀 더 현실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여기서 한숨을 자고 난 뒤 밤비는 나가자고 난리가 났어요. 나가자마자 쉬도 싸고 그것도 참 오래 싸고 똥도 싸러 갔습니다. 밤비 밤빵이는 실외 배변을 하는지라 제가 아무리 아파도 나갈 수밖에 없습니다. 당연히 개들은 주인이 아픈 걸 모르는 것 같더라고요. 알 리가 없죠. 그리고 짧은 산책을 나가기로 합니다. 그리고 물 떠달라고 난리를 치고 물을 한 바가지씩 먹고 이제는 집에 가야 될 때가 된 것 같은데 밤비가 삼 배속을 해도 너무 오래 먹고 밤빵이는 그저 기다리고 그 다음 겨우 밤빵이 차례가 왔습니다. 밤빵이도 한 대접을 먹고 나서 꽃 근처 냄새도 맡고 그래도 저는 그나마 다행인 게 두 명이서 이 두 개를 케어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아파도 어느 정도 산책을 하는 데는 엄청난 무리가 있는 건 아닙니다. 하지만 문제는 지금부터죠.
밤빵 가자! 빨리 가자! 아이, 가자. 빨리.
솔직히 이런 걸 보면 정말 주인이 아픈 걸 안다는 게 말이 안 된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어요. 집에서도 놀아줍니다. 저녁에도 또 나갑니다.
밤빵아, 나 아파. 아.
그리고 밤비는 한참을 저렇게 뒹굴면서 집에를 또 안 갔어요. 그리고 결국 집에 도착하고는
너네 산책 갔다 오느라고 더 아파. 야, 야, 나 아프다고.
밤빵아, 넌 뭐해?
여러분이 상상하신 거랑 얼마나 비슷할지 궁금하네요. 현실은 이렇습니다.